안녕하십니까, 용문정사 정동수입니다. 요즘에 어, 한국 사람들이 일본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첫째는 한국에 가고 싶어도 거의 못 간다고 보시면 맞아요. 왜 못 가느냐? 일단 나가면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일단 영주권자라든가 이런 분들도 절대로 나가면 못 들어온다고 그래요. 특별 영주자, 여기서 태어난 사람들은 혹시나 모르고 그 외에는 나가서 들어올 수가 없어요. 몇 개월 동안 앞으로 코로나가 끝날 때까지 못 들어온다고 하기 때문에 지금 나간다는 건 뭡니까? 일본에서 괘씸죄에 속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애를 낳고 살다가 애기하고 필리핀에 애기를 데리고 영주권자가 갔습니다. 남편은 일본에 있고. 근데 필리핀에서 다시 일본에 들어오니까 공항에서 애기는 일본 사람이니까 들어올 수가 있는 거고, 영주권을 받은 필리핀 아, 일본인의 아내는 어떻게 됩니까? 못 들어와. 그래서 다시 빠크 돌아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루씩 있다 보면 돈을 물게끔 돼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한국 사람들도 그렇게 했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가끔 가다 보면 한국 분들이 어, 어, 일본에 사시면서 일본, 한국 갔다가 십 일 만에 왔다, 이십 일 만에 왔다, 다 거짓말입니다. 그거는 사기예요, 사기. 왜냐하면 한국에 일단 나가게 되면 이 주일 격리라고 합니다. 이 주일 격리라고 해서 십사 일, 십오 일 정도 격리를 하죠. 꼼짝 못하고 있죠. 그 다음에 거기서 또 다시 이렇게 해갖고서 이따가 다시 일본에 들어온다고 하는데 못 들어와요. 들어오려면 뭡니까? 검사를 해야 되고 비자를 받아야 돼. 비자 안 줍니다. 절대로 안 준다고. 그래서 못 나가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임플란트 같은 거 하다 말고 들어왔는데 금방 될 줄 알았는데 계속 못 나가는 거야. 삼월달, 사월달, 오월달, 유월달 지금 못 나가고 있고요. 칠월달이 된다고 해도 아직 풀리질 않았어요. 그래서 한국하고 일본하고 아직도 그게 풀리지가 않았기 때문에 못 나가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진짜 필요한 게 있으면 어떻게 합니까? 진짜 필요한 게 있으면 한국에서 여기로 이렇게 이엠에스로 보내요. 이엠에스로 보냈는데 전에는 삼 일에서 사 일, 일주일 걸렸어요. 근데 요즘에는 어떻습니까? 십 일에서 이십 일, 한 달씩 걸려요. 이엠에스가. 그래서 물건 같은 게 이렇게 들어오는 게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전에 그래서 빨리빨리 들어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기 일본에 사는 사람들이 이렇게 산다는 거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렇게 보시면 한국에서 이렇게 물건을 보냈어요. 이엠에스로 이렇게 박스 포장을 했죠. 굉장히 박스가 크죠. 제가 봤을 때 먹는 거면 한 달은 먹을 것 같아요. 근데 먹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면 여기도 또 뭡니까? 필요한 게 있죠. 아, 필요한 게 이제 이렇게 있어 갖고 여기 필요한 걸 다 보내야 돼. 이렇게 해갖고 와서 여기서 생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것 좀 안상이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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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잠깐 들어줘, 보여줘봐.
그래서 여기는 지금부터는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래갖고 한국에서 물건이 필요하면 한 달 전, 두 달 전쯤 해갖고 물건을 이렇게 보내요. 아, 이렇게 해서 지금 상황이 이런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에 아, 물건 같은 게 필요한 게 있으면 주문을 한다든가 이거 해도 전에는 일주일, 삼 일에서 일주일이었었는데 요즘에는 이 주일에서 한 달씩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비행기가 안 뜨고, 그리고 미국에다 지금 보낸 게 있는데 뉴욕에다 물건을 보냈는데 지금 얼마큼 보냈냐면 미국에다 물건을 보냈는데 어, <clears throat> 지금 한 달 반이 넘었는데 아직도 안 도착했다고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확인해 봐야 돼. 이렇게 보니까 이거는 뭐 한국에서 이렇게 보냈어요. 이게 뭐 이거 <laughs> 김을 갖다 부어 먹으라는데 조금 불편한데 이건 문 사장님이 이렇게 해갖고 꼭 보낸 것 같고, 이제 여기서 이제 구슬해야 되니까 한복이 없으니까 이렇게 한복들 이렇게 해갖고 여기 이제 공수를 또 거꾸로 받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한복을 받았어요. 한복. 그리고 이번에 이제 또 일본에서 저도 이제 전시를 해야 돼. 전시를 해야 되니까 한복을 이렇게 드라이 클리닝 한 거를 갖다가 다 이렇게 해갖고 한복을 받는 거야. 그래서 어 지금 살아가는 방법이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복 한 벌을 이렇게 한 세트입니다. 그래서 일본에서 약 삼 주일 정도 이렇게 전시할 예정입니다. 칠월 십칠일부터 팔월 오일까지 전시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됐고 이렇게 한복을 이제 받는 거야. 근데 이게 금방 안 오니까 여유 있게 보내야 돼. 여유 있게. 여유 있게 해갖고 물건을 받아서 해야 됩니다. 예, 이건 전시하라고. 아이고 힘들어. 이게 만약에 옛날 같으면 삼 일이면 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한복 한 벌을 입고 이제 전시회 같은 걸 이제 전시회를 해야 돼. 그래서 왜 그러냐면 지금 실태가 그렇다고. 이거는 우리 보살들 한복이 이제 도착했어요. 보살들 한복. 보살님들 한복 이렇게 오고 한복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복 같은 거를 한 박스를 해갖고 이렇게 보냈습니다. 이거는 문우기 사장님이 했고, 이거는 에, 불사 꽃갈, 꽃갈 모자가 여기 있는 게 좀 안 좋아서 좋은 거로 보내라 했더니 최고 좋은 걸로 일단 보내라 해서 이게 좀 모자가 왔어요. 그리고 이건 뭐냐? 여기 보니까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보니까 물건을 보냈어요. 요 안에 뭐가 들어있냐면 중요한 게 들어있어요. 중요한 건 뭐냐면 어, 굿을 할 겁니다. 대수대명 내보낼 거, 대수대명 내보낼 거 이제 굿할 게 왔어요. 그러니까 이걸로 해갖고 어, 통북어에다가, 통북어는 저번에 왔어요. 그래갖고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보면 이게 다 부적이에요. 부적을 이렇게 써갖고 여기 가운데다가 통복어에다가 어, 통복어 입에다가 손톱 발톱 머리카락을 입에다 물리고 그 다음에 어, 속옷을 아래 옷 입히고 위 옷 입히고 다 묶어갖고 여기다 다 써요. 생년월일하고 이름하고 다 무슨 사연 있는 거 전부 다 써갖고 건강하고 사업 같은 것까지 해갖고서 이렇게 해갖고 이제 하라고 이게 한국에서 보내주셨어요. 일본에 보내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좀 빨리 올 때도 있어요. 이거는 뭡니까? 할아버지 할머니 옷. 어, 그 집에 이제 이건 할머니 옷, 이건 할아버지 옷. 그래서 일본에서 이제 이거 옛날 같으면 금방금방 오죠. 안, 아직 금방 안 와요. 그래서 이렇게 옷 같은 건 이제 조상님도 옷, 옷이 왔고, 그 다음에 어, 이게 또 뭐냐? 어, 이거 무적, 무적에 맞네. 에, 이건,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엄청 많이 왔어요. 이게 뭔가. 어, 이거는 어, 부적종이에요. 부적종이에요. 부적종인데 이거 한 몇만 장, 한 이만 장 되는 것 같아요. 하나에 백 장인데 한 몇만 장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몇만 장이 왔어요. 이제 이걸 갖다 해야 되고, 어, 그리고 이거, 이거 중요한 게 왔네. 이건 뭐냐면 내일 모레 쪄서 올릴 조기 굴비를 이제 이렇게 해갖고 보냈어요. 굴비. 그래서 굴비를 이제 쪄서 이렇게 올려야 돼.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올리는 게 짐이에요. 그래서 어 이제 그 국제 우편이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거는 대충 왔고, 다음에도 이제 또 향이라든가 이런 거 저런 거 보내야 돼요. 이렇게 해서 오고, 여기도 또 한 박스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요즘에는 한국을 가고 싶어도 못 간다. 오고 싶어도 못 온다. 그리고 여기서 있는 사람들 만약에 한국 가면 못 돌아요. 그래갖고 이렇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고 내일은 이제 지금부터 이제 시장 봐갖고 비가 무지하게 오다가 딱 그쳤어요. 뭡니까? 기도하라고. 그래서 이제 옷이 이제 도착했고, 이거 한 박스 이제 물건 온 거 있고, 이렇게 해갖고 다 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오늘부터 <clears throat> 열심히 지금부터 이제 그 공양해서 지금 여기도 다 올렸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밥을 하루에 공양을 몇 번 한다고? 두 번, 세 번 해갖고 올려요. 그거 내려가지고 전부 다 이제 가스에다 누룽지 만들어갖고 싹 말려갖고 사람들한테 나눠주고, 어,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내일은 이제 굿을 해야 되니까 지금부터 이제 굿할 준비를 들어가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한국에 계신, 뭐, 계신 분들도 이제 힘들고 어렵죠. 일본에 사는 사람들이 못 가요. 가고 싶어도. 왜? 가면 못 들어와. 안 들어올 것 같으면 들어와야 되는데 언제 들어올지 몰라. 무기한이야. 그래서 지금 나간 사람들도 그렇고, 그러나 그게 삼월 달부터인데 비상사태가 생긴 게 그 전에 나간 사람들은 들어올 수가 있을지 몰라요. 그렇지만 그렇지 않으면 못 들어온다 이거죠. 그래갖고 여러분들 가족분들이나 누가 있고 하면 일본에 있는 사람들한테 뭘 보내려면 옛날을 생각하면 안 돼. 삼 일, 일주일 이엠에스가 도착하는데 요즘에 뭐라고? 약 이 주일 아니면 한 달 정도 생각하셔야 돼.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필요한 부적 같은 거 써서 보내도 일주일에서 열흘, 이 주일, 삼 주일 걸려요. 그러니까 이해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어, 일단 여기 있는 저기 과일 같은 것 좀 사람들한테 나눠주고 내일 시장 지금부터 시장 봐갖고 탁 해갖고 내일부터 열심히 기도를 해드리겠습니다. 내일은 몸이 좀 아프시고 몸이 좀 안 좋아요. 오랫동안 비염, 알레르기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그걸 고치는 거, 그 다음에 뭡니까? 사업이 잘 되는 거, 집안에 잘 되는 거, 딸내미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하는 거, 아들내미 아, 삼재 풀고 좋은 일하고 사업에 갖고 성공할 수 있게끔 하는 기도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저한테 연락 주시고 많은 도움을 주신 분들 있어요. 그분들한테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 목소리를 갖다 매일같이 안 했더니 목소리가 좀 안 좋죠. 그래서 매일 기도를 했더니 이게 <laughs> 목소리가 안 좋아요. 그리고 제가 좀 <laughs> 요즘에 어, <laughs> 저기 맛있는 거 어, 보약을 갖다 줘서 먹었더니 살쪘어요. 살쪄갖고 어제부터 날씬하게 열심히 하는데 내일 열심히 뛰어서 군 열심히 해갖고 여러분들 잘 되라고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되시고 일요일인데 모두가 행복하시기를 기도합니다. Thank you.